네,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예. 6월 3일 대선 사전투표 폐지 안하면 이재명이가 100% 당선될 수 있다. 이렇게 오늘 제목을 했는데 그럴 것 같아요. 좀 뭔가 좀 수상해요. 왜냐면은 이런 판국인데 후보 교체도 안 하고 막 그렇게 국민 여러분 사과도 안 하고 당당하게 나가고 뭐 사법 쿠데타라든지 무슨 뭐가 어쩌네, 내란이 어쩌네, 뭔 빨리 진행을 했다, 뭔 빨리 진행을 해. 이 사건, 이재명 사건은 여러분 3년 6개월 정도 걸렸나요? 응? 1년 만에 끝나야 할 거, 혹은 2년 안에 끝내야 할 거를 3년씩이나 끌고 왔어요. 그걸 생각을 해야죠, 여러분. 자, 무슨 말씀이냐면은, 자, 원래 우리나라 법 제도가 3심제인데 5심제다. 그죠? 5심제잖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대법에서 상고 기각이나 파기자판만 있었으면은 이재명 끝난 거 아니에요. 근데 파기환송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근데 이제 자, 저는 어처구니가 없는 게, 사과를 한다지 진짜 겸손하게 나가고 그러는데 당당하게 나가는 거 보면은 뭔가 저지르려고 하는 건지, 제가 도 여러분들한테 그랬잖아요. 예전에 이재명이가 대통령 당선되면은, 응? 뭐 중지된다고 재판이 쉽게 해서 제가 그랬잖아요. 좆같은 소리라고. 응? 그런 법은 없다고. 응? 자, 내가 이런 법은 있어요. 내가 대통령이야. 쉽게 해서 당선이 됐어. 자, 임기 기간 동안 시비가 붙어갖고 기싸 막 폭력을 했어 내가. 그럼 일반 사람 수사를 받잖아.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냥 수사 안 받는다고. 그거는. 그 뜻이에요. 응? 근데 뭔 어디에도 없어요. <laughs> 어? 어디에도 없다고. 아, 쉽게 쉽게 설명할게요. 자, 이재명의 대통령이 당선이 됐어. 그러면은 그 전에 있는 재판 5개 있죠. 그거 다 받아야 돼요. 응? 그럼 만약 거기에서 5개 중에 하나가 완전 박탈당했어. 그러면은 선거 무효가 되고 우리는 선거를 60일 안에 다시 치러야 돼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쉽게 쉽게 설명을 했잖아. 그러나 그러나 야네들이 뭔들 못하겠냐. 이때까지 뭐 양곡관리법 무슨 뭐 민생 25 자, 거부권 행사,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동수 대통령 권한 대행이니까 거부권 행사를 했다고 그런 거를. 그러나 그런 거에 다 통과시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번에도 제가 또 말했잖아요. 대통령 당선자 그 전에 있던 재판 중지법 만들겠다고 정확하잖아요. 제가 보름 전에 얘기했잖아. 뭐 미리 만들어 놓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당선되는 순간 발의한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면은 발의하고 이재명이가 자 발의하고 표결 붙인다는 거예요. 그때 이미 대통령 그러면 표결 붙이고 이재명 대통령 그 다음날 바로 사인하면 되는 거예요. 통과돼가지고. 지네들 야당 170석 190석을 뭔들 못하겠어요. 150석만 있으면 법 개정을 할 수가 있는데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면은 아무 법이나 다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검찰 해체해야겠습니다. 바로 검찰 해체. 또 뭐 있어? 뭐 있어요 여러분? 아무거나 다 뭐 사법 뭐냐 그 대법원 폐지하겠습니다. 그렇게도 나오겠네요. 또 뭐요? 또 뭐 나오겠어요 야네가? 할 거 뭐 있지? 재벌 폐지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1,000억 이상까지만 한도를 정해 있습니다. 만약 5천억 있으면 4천억은 국가에다가 자동으로 내야 합니다. 그러면은 삼성이나 무슨 뭐 SK나 그런 사람들은 1,000억이 넘는데 그럼 어떻게 다 뺏어간다는 겁니까? 그런 기업은 면제부를 주는 대신에 세금을 지금 내는 것보단 2배를 내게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사람들이 세금을 1년에 1억을 내면 2억 내게 한다는 거 쉽게 해서 이제 좀 면제부를 주는 대신에 예. 그런 법도 안 만들거냐고. 다 만들죠. 야네들은 다 만들어. 대통령 쉽게 얘기해서 대통령 욕하는 금지법도 만들겠습니다. 그게 뭐예요? 아예 만약에 이재명 욕을 하면은 체포가 되고 징역 뭐 10년을 때리는 법을 때리는 법이다 이거죠. 쉽게 해서 그런 법도 안 만들거냐고요. 야네들이 뭔들 못하겠어요. 150석으로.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근데 아니 한 표 한 표가 중요한 판국에 무슨 씨발 니네 한 달만 기다려라. 뭐 아유 무슨 뭐가 어쩌네 저쩌네. 후보 교체도 안 하고, 첫 번째 후보 교체도 안 하고 더 당당하게다가 아니 교체할 사람이 없죠. <laughs> 저쪽에 누가 있어? 이재명 하나밖에 없잖아요. 응? 그러잖아요. 근데 이렇게 당당한 거 보면은 부정선거 지어지려고 저렇게 당당하게 나가는 거야. 아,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아니 여러분, 기본 상식적으로 사전투표란 게 시스템을 잘못했잖아요. 아예 없애버려야 돼요. 그냥 당일 투표 하루만 하면 돼. 투표율 높이려고 아니라니까. 아니 하루만 해도 얼마든지 자기 본인들이 진짜 저 사람들로 찍고 싶거나 아니면 자기가 투표할 마음에서 누구나 다 해요. 어떻게든 한다고. 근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사전투표를 난 아니다고 봐요. 그날 투표날 뭔 일 있어서 못 오면 많은 거죠, 여러분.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자, 사전투표가 뭐가 잘못됐냐. 자, 첫 번째. 자, 투표함을 6시에서 6시까지 끝나야 하잖아. 끝나. 근데 그걸 다른 데에다 뭐 창고 같은 데다가 놔요. 4일, 5일 동안. 뭘 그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 어떻게 하냐고. CCTV가 있다고 하지만, 그러잖아요. 그런 부분. 그리고, 다른 지역에 온 사람은 우편 편지봉투 같은 거에 거기에다가 놓고, 다른 데다 또 보관을 해놓고, 그 우체국으로 보는 거기에서 이제 배달이 되온 그러한 부분, 여러 가지 부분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 응? 말도 안 되는 그러한 거. 또한 본투표도 또 마찬가지예요. 투표함을 그 자리에서 터는 것도 아니고, 또 이동을 하잖아요. 그러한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어쨌든 간에 사전투표는 일단 폐지해야 하고, 투표는 당일 하루만, 투표를 높여야 한다 그러는데 벌금 물게 하면 돼. 벌금을 문다든지 아니면 뭐 혜택을 금지한다든지 그러면은 얼마나 투표한다고요. 쉽게 얘기해서 벌금을 대통령 선거를 투표를 안 하면은 50만원 벌금을 문다든지, 국회의원 지방선거는 뭐 30만원 벌금을 문다든지, 그러면 안 하겠냐고 하지. 첫 번째 그거 아니면은 혜택을 좀 주는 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기초연금이라든지, 무슨 또 뭐야, 뭐 아동수당이래 청년수당이라든지 뭐 나오는 거 있잖아요. 막 뭐 연금 같은 거 쉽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투표를 안 하면은 3년 동안 연금이 안 나온다든지. 그럼 아씨 무조건 해야겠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3년 뒤에 나오는 거야, 투표 안 하면. 그런 페널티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아니면 뭐 회사 다니는데 세금 10% 내야 하는데 투표를 안 했기 때문에 뭐 20%를 내야 한다든지, 뭐 1년간. 아니면 뭐 뭔 연금 같은 거를 덜 나오게 한다든지, 30만 원 나왔는데 15만 원 나온다든지, 한 3년간 투표를 안 하면 뭔 그렇게 벌칙 같은 거 페널티를 주면 되는 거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오늘 한줄평, 사전투표가 폐지가 안 되면은 이번에 한 달 뒤에 있을 지금이라도 빨리 폐지시켜야지. 안 그러면은 이재명이가 당선이 100%다. 왜냐면은 사과해도 시열찰판이고 후보 교체를 해도 시열찰판인데 당당 후보 교체도 안 하고 당당하게다가 이재명이랑 민주당이 막 씨발 뭐 개촉 같은 법이나 막 벌써부터 뭐 진내 왜 대통령 당선자 재판 중지법을 왜 만든다고 하겠어요, 여러분? 그런 법이 없으니까 만든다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무슨 뭐 헌법 184 그게 뭐 명확하지가 않아가지고 아니, 밝았지 않아서 그럼 왜 만들어 그러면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이상하다. 이런 아무튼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대한민국은 재밌는 <laughs> 대한민국이 될 것 같다. 없는 법을 만들잖아요. 야네들은 뭔들 못 오겠냐고요. 재벌 해체법, 검찰 해체, 또 뭐요? 이재명한테 욕하는 금지법, 대통령 욕 금지법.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유튜브라든지 어디 가서 밥 먹다가 이재명 욕을 해. 다 잡아가는 거죠, 이제. 감방 막 신념 살게 하는 거죠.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그런 법도 안 만들겠냐고. 안 그랬습니까? 그렇다. 아무튼 우리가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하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아, 나 막 좀 불안해요, 진짜로. 왜 저렇게 짜는 들이 저렇게 나온 이유가 뭔지. 어? 국민들한테 막 사과해도 시월찰판인데, 어? 무슨 당당하게 나가, 이렇게 저렇게 당당하게 나가는 이유가, 어? 부정선거 저지르려고 저렇게 나오는가? 어? 이미 정해진, 아우, 니네들이 별짓 다 해봤자 대통령은 어차피 이재명이야, 병신들아 하고 날뛰는 거 아닌가. 좀 의문이 간다. 그렇다. 왜 그러냐면 또, 그 이영돈 PD하고 전한길 선생이 뭐 선관위에다가 5개 제안을 했잖아요. 사전투표 원래 없어야 하는데 시간상 짧으니까 그러면은 허대 뭐 5개 우리 이거 제안한 거 받아주라고 하면 아예 씹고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좀 뭔가 좀 불안하다. 국민들이 정신 바짝 차려야 한다 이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네, 그렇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좋은 정보나 또 제 개인적인 생각 있으면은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대였습니다.